여기는 수성못입니다. 거의 20일 만에 비가 오는 것 같은데, 와, 그래서 놀랬나 봐요. 자라가 나왔습니다. 헉, 움직인다. 엄청나게 큰, 한 30cm 되는 것 같아. 그치? 와, 이렇게 큰 자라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깜짝이야. 선배, 와, 와, 깜짝이야.
오, 여기까지 올라. 여기까지 올라네.
아, 어떡해. <laughs> 땅을 파고 있는데 어떡해. 깜짝이야.
알을 놓는 건 아니겠지?
깜짝. 설마.
땅 파고 있네.
깜짝이야. 흙을 막 찬다. 들어가려고 그러는 건가? 땅속으로? 설마 아니겠죠? 여기는 수성못입니다. 우와! 이 비 오는 날 얘도 놀랬나 봐요. <laughs> 엄청 크다. 우와.